거를 넣겠냐고.
음.
없어, 우리 밖에.
이제 이걸 이렇게 해서 저걸 또 찍으만.
예, 이거 약간 이게 저걸, 저걸 먹으면 이제 저건 좀 설탕거리죠. 덜 익었은 게.
음.
그래갖고 급냉을 시켜 영하 이십 도.
음.
그래가지고 보관을 해서 추석 때는 그만한 송편을 감당을 못한 게 이제 냉동고에다 보관을 해요.
이제 이 상태에서 쪄가지고 급냉해서 보관을, 아, 이 상태에서?
아니, 이 상태로 그대로 급냉을 해요. 덜 익은 상태로 해야 돼. 익으면 안 돼.
얼려야 돼요, 이제.
음, 그러면 급냉 상태에 있는 걸 다시 쪄가지고 내그만 이제.
얼려야 돼. 그렇죠, 그렇지.
예, 이제 또 띄어요, 띄어가지고.
그렇지. 그거는 이제 막 한 것처럼 그렇게.
어, 이게 일반 가게는 전부 각 가게에서 한 것이 아니라 큰 공장에서 떼어다가 그렇게 한다는 얘기 아니야?
광주.
광주에서.
기계를 그냥 자동으로.
왜요? 힘드니까 이거 안 해요.
음, 음.
힘들어서 누가 하가냐 안 해. 힘들어. 날아댕기 하죠.